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그러니까 신가물이라고. 팔자야.
아, 무당 팔자예요?
어, 기생 팔자야. 아마 결혼을 안 했으면 나라까지도 좀 떨어질 팔자고. 근데 그 남편의 자리에 문서복이 있다.
오,
지금 문서를 잡았거나 그랬으면 잘 잡았다고는 하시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나라 돈이라는 거지.
맞아요. 단칼에 점을 보는 스물아홉 살 무서운 애동제자가 나타났다. 실제 칼을 물고 점을 보다. 이분 신당의 특징은 신당에 초가 한 개도 없고 오직 양평 용문산에서만 소원성지 초를 키는데 운플러스가 세 번째로 선정한 이분은 단칼이 되겠습니다.
<laughs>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음,
네, 우리가 옆집 불구경을 하다가 경찰서에 끌려갈 수도 있잖아요.
그치.
애국가만 불러도 오디션에 우승을 하거나 한강 벤치에만 누워있어도 이건희 회장이 데리고 간다라는 그 운에 관한 말이 좀 떠돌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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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이 구십 퍼센트라고 봐야지.
진짜 노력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운이 안 좋으면은 아무리 별의 별짓을 다 해도 안 돼요.
그렇죠.
응, 그건 당연한 거지.
<laughs> 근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laughs> 아니, 뭐가 이렇게 어색. 몰라. 그,
열심히 노력하면 다 잘 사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약간 자기와의 싸워 막. 막 그, 그런 거 있잖아. 내 자신과 막 싸워가지고 막 그걸 이겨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 있어. <laughs> 그런 사람들 많아.
오, 쓸데없는 욕심 아니에요?
정말 많아.
네.
근데 그거는 결코 자기 자신을 망가뜨리는 거거든.
그쵸.
어, 이거는 혼자 힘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어, 그냥 누구나 다 더불어서 살아가야 되는 거지.
맞아요.
세상으로 혼, 절대 혼자 힘으로 이게 고집 있고 아집 있다고 해서 내 뜻대로 되지도 않고 그냥 내 악만 남고 그냥 분노만 남고 어, 약간 그런 게 지금 앞을 많이 섰다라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네, 또 내 뜻대로 안 풀릴 경우에 몸에 독소만 쌓이고 아프거든요, 몸이.
음, 안 풀릴 경우에는 어, 막 혈압 올라가고 막 뒷골 잡고 이러면 다 내 병 아니냐.
네.
그러니까 좀 더불어서 사셨으면 좋겠어.
네, 스스로 만든 화죠.
음, 음,
네, 이분은 이 험난한 세상과 어떠한 모습으로 타협을 하며 사는지 이씨 여자예요, 이씨 여자.
음, 음, 아, 머리 아파.
팔십 년생.
그럼 뭐가 이렇게 앞에서 띠링? 이렇게 나오겠지 또? 영상에.
어, 그렇죠. 편집할 때. <laughs> 아, 그 효과음이요?
<laughs> 어, 뭐가 띠링 하고 나오겠지?
어, 어, 너무 많이 보셨네요.
음, 아우, 많이 보죠.
<laughs> 네.
우리 선생님들 것도 많이 보고.
네.
근데 이분은 일단은 신의 사람으로 보여져, 나는.
어?
귀신 조화가 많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신가물이라고.
어떠한, 아.
우리말로 표현을 하면 쉽게 설명을 하면 신가물인 팔자다.
네. 음.
그래서 이 사람도 내가 봤을 때는 뭔가 결혼에 의해서 뭔가 인생이 바뀐 사람 같거든.
아, 결혼이 터닝 포인트가 되는.
음, 음, 인생의 터닝포인트 같거든. 근데 이 사람이 결국에는 본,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자기 악으로 깡으로 살아왔던 사람이야.
아.
어, 여태까지는.
네.
근데 이제 남자를 잘 만나서 뭔가 이렇게 인생이 완전 백 퍼센트 전환점이 된 케이스라고 봐야지.
네. 아, 운이 풀리게 된 케이스.
어, 운이 백 퍼센트 풀렸다라고 봐야지.
어, 남자 하나 때문에?
어, 근데 이 여자분이 되게 대단한 거는 정말로 고집도 세고 아집도 세고 깡이 좋아.
네.
어, 그리고 깡도 좋고 말 솜씨, 촉, 예리한 거.
어, 네.
그리고 딱 이럴 것 같다 저럴 것 같다 이런 촉 예감이 너무 맞아 떨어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네 같은 팔자야.
아, 무당 팔자예요?
어, 기생 팔자야. 어, 남들 앞에서 노래도 해야 되고, 어, 쇼도 해야 되고, 어, 광대처럼 그렇게 살아야 되는 팔자야.
네. 아, 광대처럼.
그러다 보니까 초년에는 되게 힘들었을 거야. 이 여자분 팔자 자체가.
어, 맞아요. 네.
초년에는 정말로 내가 이 진짜 어디 끝까지 올라가려고 노력이란 노력은 다 했을 것 같아. 근데 말년부터 이제 좋아지는 케이스니까 초중년까지는 아마 고생을 많이 하지 않았을까.
음, 네.
근데 이 지금 만난 남자분이 어, 결혼하신 분이잖아.
네. 네.
어, 근데 이제 남자가 조금 재력은 있어.
어, 맞아요.
어, 재력은 있는, 있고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그리고 신가물들은 팔자가 세기 때문에 팔자 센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어.
네. 네. 아, 기운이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요?
일반인은 못 만난다고. 어, 기운이 비슷한 사람. 그래서 뭐 변호사라든지 의사, 검사, 판사 뭐 요런 직업 계통의 사람을 만나면 좋아요.
맞아요. 사자 직업이에요. 네.
그래서 이분은 아무래도 남자 복이 있다. 어, 전에는 어떤 남자 뭐 복이 없었지언정 내가 봤을 땐 중년부터 해서 좀 뭔가 남자 복이 들어왔다.
네.
그리고 결혼운이 정말 좋게 들어왔다. 그래서 결혼을 너무 잘했다.
어. 이분이 만약 결혼을 안 했으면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음. 아마 결혼을 안 했으면 나라까지도 좀 떨어질 팔자고 혼자 힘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는 팔자야.
어,
누군가의 귀인으로 인해서 도움을 받아야 되는 팔자지, 어, 좀 피폐해졌을 거라고 봐요, 나는.
어. 아, 자기의 부족한 부분을 남편의 역할로 채워진 케이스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이 여자분은 어, 그런 케이스도 그런 케이스지만 약간 문서적으로 봤을 때도 자기 앞으로 명의된 문서가 없어야 돼.
네.
문서복은 없어. 근데 그 남편의 자리에 문서복이 있다.
오,
그래서 뭔가 지금 문서를 잡았거나 그랬으면은 잘 잡았다고는 하시는데, 어, 중요한 거는 이게 나라 돈이라는 거지.
맞아요. 에?
나라 돈. 그러니까 한마디로 빌려서 만든 건물이라는 거야.
뭐? 아, <laughs> 아, 네.
어.
아, 은행 빚으로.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유 그래 우리 그냥 일반인들은 그래 우리 언제 한번 집 장만하자 이거를, 그런 사람들은 그래 우리 엄- 뭐 건물 하나 장만해 놓자 노후를 위해서 약간 이런 마음가짐으로 좀 구매를 하지 않았나 싶어.
네네.
문서가 좀 변동된 것도 보이고, 어 근데 이제 그 욕심은 남편보다는 이 여자분한테서 욕심이 좀 나온 게 아닌가 싶거든.
어, 네. 아, 그 아내의 제안으로 문서를 잡게 된 거예요?
음, 음. 왜냐면 우리가 노후에 가진 거라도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강한 것 같아. 근데 이 집에 자식은 없어?
어, 자식이요?
어.
한 명 있어.
현재 한 명 정도 있, 어,
어, 늦게 낳네. 몇 살이야, 자식이?
열 살 미만으로 알고 있어요.
음, 열 살 미만이야?
<laughs> 네.
그럼 늦게 낳았네. 음.
네.
근데 더 이상의 자식은 안 보여. 어.
아, 여기서 끝이에요.
왜냐면 이제 자궁이 조금 약해 보이고, 어, 뭔가 조금 몸적으로도 이제 신경이 되게 예민한 사주기 때문에, 어, 애를 많이 만들고 싶지만 그래도 딱 한 명으로 만족하고 사는 것 같다.
네. 어, 네.
어, 생각이 좀 강하고, 그래도 남편 잘 만났지 뭐냐.
아, 네.
어, 어, 더 이상은 애가 안 보여.
어, 더 이상 애가 안 보이세요? 어,
아기가 딸인데 팔월 달에 돌잔치입니다.
네. 아, 어리잖아.
어, 어, 어리네. 진짜 어리네요.
어, 진짜 어리네.
어,
그러니까, 어, 자식, 자식을 위해서라도 그 뭔가 문서를 잡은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땐 그 둘의 힘으로 이렇게 뭔가 갚아 나가야 될 걸로 보여지고, 어, 그냥 잘 결혼했어.
음, 네.
<laughs> 어, 결혼 잘했어.
음, 그렇군요. 내 남편 복을 크게 타고난 여자의 사주였네요.
어, 음, 남편 복이 타고났지.
어, 어, 삐에로처럼 살아야 돼요.
이 여자는 광대야. 어, 평생 광대야. 어, 광대고 남 앞에서 쇼하면서 살아야 돼. 그러니까 쇼가 그 거짓 쇼가 아니고 기생처럼 이렇게 막 저거를 해야 된다라는 거지.
<laughs> 네. 네, 펼치고 살아야 된다.
음, 펼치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지.
네, 초년운은 조금 약해, 만약, 어?
약하다. 많이 약했지. 혼자 힘으로 성공한 거야. 혼자 힘으로 이루어온 거라고.
악발의 정신으로.
음.
그렇군요. 이분은 바꿔, 바꿔, 모든 걸 다 바꿔.
아, 이정현, 이정현.
네, 이정현 씨예요.
음, 음, 나 옛날 노래 좋아해.
아, 그래요?
음,
이분이 남편 뭐 명의로 했는지 모르겠는데 백육십억짜리 그 건물을 샀어요.
음. 야, 그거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냐?
<laughs> 그러니까 이제 죽을 때까지 갚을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요.
야, 평생 갚아야겠는데?
네, 제가 봤을 땐 저승에 가서라도 은행 빚, 여자 돈으로 아마 달달이 이자를 내야 되지 않나.
노자 돈으로 갚아야지 어떡하겠어. <laughs> 어,
참, 네.
빡세다. 왜 그런 건물을 잡았을까?
네. 그게 십억도 아니고 백오, 백, 백육십억.
음, 너무 욕심이다. 거기다 병원 지으려고?
맞아요. 네.
어, 어, 진짜로?
남편이 이렇게 세워주려고.
어, 아, 세워주려고. 그러니까 그 여자 머리에서 나온 게 맞네.
네. 그러겠죠.
어, 대단하네.
<laughs> 꿈도 야무지네요.
어, 그만큼 뭐, 음, 자기가 그래도 결혼 잘했다고 생각을 하니까.
네. 네.
음, 끝난 거야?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끝난 거야?
네, 고맙습니다.
어, 너.